이천이십사 년 발생한 해양레저 중 사고 건수가 역대 두 번째로 많은 백구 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다. 제십일 관구 해상보안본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해상에서 발생한 인명사고는 속보치로 백팔십사 명, 사망실종자는 오십삼 명으로 집계됐다. 이 중 해양레저 중 사고를 당한 사람은 백구 명으로 역대 최악이었던 이천십육 년 백십일 명에 육박했다. 그중 약 육십 퍼센트가 스노클링이나 수영을 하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나타났다. 또한 다이빙 외 사망자 중 구십 퍼센트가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해경은 앞으로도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해양사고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.